이공이이 년 구월 학평 화학 일 십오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표는 이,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A부터 C에 대한 자료이다. N은 주양자 수이고 L은 방위양자 수이며 엠엘은 자기양자 수이다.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조건이 어, 주양자 수와 부양자 수의 차가 일인 오비탈에 있는 전자수와 그 다음에 그 차가 이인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, 이렇게 해서 A, B, C 세 개가 주어져 있거든요. 어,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 이 육이라는 값, 이라는 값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 원소들이 어떤 원소인지 찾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이제 X도 자연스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옳은 설명 찾는 문제고요. 한번 어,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단 엔 마이너스 엘이 일인 게 도대체 어떤 의미냐. 자, 간단하게 한번 써볼까요? 어, 주양자 수는 무조건 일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n이 일인 경우 L이 영이어야지 이 값이 나오죠. 그러면 이 오비탈은 바로 일 에스 오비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얘는 바로 일 에스 오비탈이에요. 여기다 쓸까요? 예, 일 에스 오비탈. 그런데 이제 엔 마이너스 엘 값이 일인 게 또 있죠. n이 만약에 이라면 그러면 L은 일이고요. 바로 이 껍질에 있는 P 오비탈을 나타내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오비탈은 또 이 피 오비탈이라는 게 있죠. 그리고 이제 또 한번 써보자면 음, n이 삼이면 L은 이가 돼야 되는데 얘는 벌써 D 오비탈이죠. 어차피 고등학교 과정에서 D 오비탈에 들어가는 전자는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, 그래서 지금 얘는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어차피 삼 주기 원소까지라면 어, 뭐 삼 에스, 삼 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 에스 들어가기 때문에 삼 디가 나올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얘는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일단 이 조건을 가지고 A라는 원소를 찾아볼까요? A라는 원소는 일 에스 오비탈에 전자 일단 두 개 들어가겠죠. 일단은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. 그리고 뭐 A라는 원소 위에다 써볼게요. 자, A라는 원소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일 에스 오비탈에 일단 전자 두 개 들어가고요. 거의 두 개밖에 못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이 피 오비탈에 일단 네 개까지 들어가야, 네 개까지 들어가야 여섯 개가 되죠. 요 둘의 합이 바로 육이 돼야 되기 때문에. 그쵸? 얘가 바로 육이기 때문에 아, 그러면 A는, A는 일단 바닥 상태이기 때문에 일 껍질에 전자 두 개 들어가고 이 껍질에 일단 이에스 오비탈에 전자 두 개 들어간 다음에 이피 오비탈에 네 개가 더 들어간 총 여덟 개의 전자를 가지는 원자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A는 바로 산소라는 거 금방 찾을 수 있어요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제 이 조건을 가지고 밑에 있는 조건이죠. 엔 마이너스 엘이 이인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얘가 산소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자, 또 밑에서 써볼게요. 엔 마이너스 엘이 이인 걸 만족하는 오비탈은 음, 일단 n이 일이면 안 되겠죠? 결국 일 껍질은 안 되고요. n이 이면 L이 영일 때 가능하죠. 자, 그럼 얘는 어떤 오비탈이죠? 얘는 바로 이에스 오비탈이네요. 그쵸? 이에스 오비탈. 그리고 n이 삼일 때, n이 삼일 때 L이 일이면 되죠? 그러면 또 엔 마이너스 엘이 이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거고요. 그럼 이 오비탈은 또 뭐가 되는 거죠? 바로 삼 피 오비탈이 되는 거죠. n이 사인 건 볼 필요가 없죠. 왜냐하면 삼 주기까지만 우리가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산소의 경우에는 A예요. A가 우리가 산소라는 걸 찾았는데, 자, 얘는 지금 이에스 오비탈의 전자 당연히 두 개 들어가 있죠. 그쵸? 요 밑에 그대로 연결해서 쓰면 돼요. 이에스 오비탈에 전자 두 개 들어가고요. 어차피 이 주기 원소기 때문에 삼 피의 전자가 들어갈 이유가 없죠. 그래서 아, X라는 값이 바로 요게 되는 거죠. X는 바로 이입니다 라는 걸 우리가 찾았어요. 그러면 여기에 X 다 이라고 채우면 되고요. 얘는 이 곱하기 이니까 사가 되겠네요. 그쵸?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B와 C가 뭔지를 찾으면 되겠죠. 자, 옆에다 그대로 쓸게요. B와 C. 자, B의 경우에는 어, 일단 요 조건을 만족하는 오비탈의 전자가 일단 두 개 있어야 되죠. 두 개. 그쵸? 전자가 두 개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어차피 일 에스 오비탈에 전자 두 개 들어갈 거고요. 그럼 이 피까지는 안 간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이 피까지는 안 가니까 아, 일 에스에 두 개 채워지고 그 다음에 이 에스에만 전자가 들어가겠죠. 근데 이 에스에도 몇 개죠? 두 개네요. 그쵸? 그리고 이 피에는 없어요. 이 피에 있으면 이게 이일 수가 없기 때문에. 그쵸? 그래서 B는 전자 총 네 개를 가지는 원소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당연히 베릴륨이 되겠죠. 됐나요? 자, 원자 번호를 쓸게요. 여기 팔 번. 그래서 전자도 여덟 개 있고요. 얘는 사 번이죠. 전자 네 개 있습니다. 자, 이제 C를 찾아볼게요. C는 어, 여덟 개죠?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전자 개수 여덟 개. 아, 일 에스와 이 피에 들어간 전자가 여덟 개입니다. 당연히 일 에스에 두 개 있을 거고요. 여덟 개가 되기 위해서는 이 피에 여섯 개가 더 들어가면 되네요. 그쵸? 어쨌든 이 껍질까지 전자를 꽉 채운 거죠. 당연히 이 에스에도 들어갈 거고요. 이 피에 여섯 개가 꽉 찼다는 얘기는 이 껍질까지 전자가 다 들어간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전자가 삼 껍질로 이제 넘어가겠죠. 거기도 이제 들어가기 시작할 텐데, 이제 이 조건을 보면 되죠. 아, 얘는 지금 사예요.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에스의 전자가 이미 들어간 상태에서 이 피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이 에스에 두 개 먼저 집어넣으면 되고요. 총 네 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삼 피에 두 개가 더 추가가 되면 되죠. 그쵸? 그래서 얘들의 합이 사가 되면 되거든요. 이해되나요? 자, 그러면 얘는 어, 이 껍질까지는 전자 다 채우고, 그 다음에 삼 피에 두 개가 더 들어간다는 얘기는 삼 에스에도 이미 두 개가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전자가 총 열네 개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규소가 되겠네요. 그쵸? 얘는 바로 규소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당연히 원자 번호는 십사 번이 되겠죠. 여기까지 됐나요? 네, 이렇게 찾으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지문을 볼게요. 자, 기역 X는 이입니다. 아까 찾았고요. 맞습니다. 다음에 니은 A에서, A가 바로 산소였죠. 산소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중에 L 플러스 엠엘 값이 일인 오비탈이 있다. 이게 뭐죠? 자, L과 엠엘의 합이 일이 되려면 일단 L은 절대로 영이면 안 되죠. L이 영이란 얘기는 S 오비탈이고 S 오비탈은 엠엘 값도 영이기 때문에 절대로 일이라는 값이 안 나와요. 그러면 L은 최소 P 오비탈이 돼야 되고요. P 오비탈. 그럼 P 오비탈이면 L이 일이죠. 얘가 지금 P 오비탈을 나타내는 거고요. 그리고 엠엘 값이 영일 때 둘의 합이 일이 되겠죠. 근데 P 오비탈은 음, 자기 양자수가 어, 마이너스 일, 영, 일 세 가지가 가능한데 결국 P 오비탈 중에 엠엘 값이 영인 오비탈, 당연히 이 피 오비탈 중에 있겠죠. 이 피 오비탈 중에 어차피 이, 이 피 오비탈에 전자가 네 개가 들어갔다는 얘기는, 그쵸? 이 피 오비탈에 전자가 네 개 들어갔다는 얘기는 결국 P 오비탈 세 개의 전자 배치가 이렇게 됐겠죠. 그러니까 P 오비탈 중에 전자가 안 들어간 오비탈이 없다는 얘기죠. 이해되나요? 뭐 요 세 개 중에 반드시 음, 자기 양자수가 영인 오비탈이 있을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중에 요 값을 만족하는 오비탈이 있다, 맞는 지문이 되겠죠.
자, 다음에 디귿 원자가 전자수는 B와 C가 같습니다. 자, 원자번호 다 써놨기 때문에 큰 문제 없어요. 자, 베릴륨 원자가 전자 당연히 이죠. 그쵸? 일 껍질에 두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껍질에 두 개 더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이고요. 그 다음에 C, 규소는 일 껍질, 이 껍질 다 채우면 열 개 들어가고요. 원자가 전자 네 개네요. 그쵸? 뭐 족을 외울 필요도 없어요. 베릴륨이 뭐 이족 원소고, 그 다음에 뭐 규소가 뭐 십사족 원소다, 뭐 그런 걸 외울 필요는 없죠. 그쵸? 원자가 전자수는 우리가 이제 일 껍질부터 전자를 차곡차곡 채워보면 알기 때문에 자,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그러면 당연히 다르죠? 이와 사는 같지 않다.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삼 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